안녕하세요. 좋은 책 좋은 삶 꼬꼬독의 김민식입니다. 나이 50이 넘어가니까 여기저기 아픈 곳이 늘어나는데요. 만성질환은 평생 축적된 노화의 결과입니다. 나의 가치관과 생활 방식이 통증의 패턴을 만들고 건강 수명에도 큰 영향을 끼쳐요. 오랫동안 허리 통증에 시달린 건 의자에 앉아 장시간 일했던 습관 때문이고요. 지방간이 사라지지 않았던 건 밤샘 촬영하거나 편집할 때 이 달고 기름진 간식을 입에 달고 살았기 때문이죠. 젊은 시절부터 평생 유지해온 나쁜 습관, 지금이라도 고치면 덜 아픈 노후를 맞이할 수 있을까요? 오늘은 그 답을 주는 책 한 권을 소개합니다. 당신도 느리게 나이 들 수 있습니다. 정희원 저 더퀘스트. 서울 아산병원 노년내과 정희원 교수님은 행복한 노후를 위해 당장 준비해야 할 4가지 기둥과 습관들을 소개합니다. 정희원 교수님은 본인의 진료 경험뿐 아니라 임상연구, 과학, 인문학, 경제학 등을 넘나들며 지속 가능한 노화를 위해 필요한 것들을 모아 4M 건강법을 소개합니다. 신체 기능을 되돌려주는 이동성, 모빌리티, 인지 기능의 회복 탄력성을 높이는 마음 건강, mentation, 건강에 대해 잘못 알려진 사실을 바로 잡아주는 건강과 질병, Medical Issues, 사회적 고립을 예방하는 나에게 중요한 것, What Matters 등 건강하고 성공적인 나이듦을 결정하는 중요한 4가지 요소가 있어요. 자, 사람은 이 노년기에 접어들면서 근육량이 감소하는데요. 평생 한국 사람들이 가장 건강했을 때의 평균 근육량에서 남성은 약 15kg, 여성은 약 10kg 정도를 잃으면 여생을 누워서 지내야 한답니다. 근감소증이 지속되는 경우 동년배에 비해 3년에서 5년 일찍 사망할 가능성과 요양시설에 입소할 가능성이 2배에서 5배 증가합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자료에 따르면 65세 이상인 사람은 사망 전 요양병원에서 460일, 요양원에서 904일, 평균 707일, 약 2년을 기거합니다. 장기 요양시설에 입소했을 때 삶의 질 감소는 둘째치고 직접적인 경제적 부담을 연간 3천만 원 정도라고 계산하면 근육량 1kg 감소는 400만 원에서 600만 원의 경제적 손실에 해당합니다.
자, 여기에 2년 동안 독립적인 일상생활을 수행하지 못하게 되는 삶의 질 저하에 따른 개인적 손실을 더해볼까요? 기대 생존 기간을 2주 정도 늘리는 항암제에 많은 사람이 수천만 원을 선뜻 지출합니다. 자, 그렇다면 2년을 독립적으로 살 수 있는 방법의 가치는 적어도 1억 원이 넘지 않을까요? 자, 결국 근육량 1kg은 1,400만 원에서 1,600만 원의 가치가 있습니다. 저요, <laughs> 이 책 읽고 근력운동 열심히 하려고요. <laughs> 나이 7, 80에 돈을 벌기는 쉽지 않아요. 하지만 나이 50에 근육에 투자하면 적어도 나이 7, 80에 쓰게 될 요양비용을 수천만 원씩 아껴줄 수 있습니다. 자, 무엇보다 근손실을 막아야 노후의 삶의 질이 좋아집니다. 근력운동 힘들어요. 그냥 편하게 누워서 쉬고 싶죠. 이 유혹을 이겨내야 합니다. 우리는 편안함을 쫓다가 가속 노화의 악셀 페달을 밟거든요. 몸과 마음에는 탄성이 있기 때문에 한두 번 균형을 잃는다고 해서 건강이 완전히 망가지진 않습니다. 하지만 한 방향으로 치우쳐서 생긴 긴장과 비틀림을 20년, 30년, 40년 유지하면 그대로 굳어버립니다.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건 힘이 드니까 약이나 건강식품, 마사지 등으로 손쉽게 덮으려 합니다. 자, 그럴수록 삶은 나아지기는커녕 더 큰 불편으로 달려갑니다. 고통과 불편이 줄어들수록 좋다는 자본주의의 전제가 옳다면 지금쯤 모두 행복에 겨워 어쩔 줄 몰라야 합니다. 운동을 하는 건 불편하죠. 자극적인 음식을 먹는 건 즐겁고요. 전 국민 단위로 관찰했을 때 신체 활동량은 점점 줄어들고 복부 비만의 정도는 빠르게 늘고 있어요. 보상을 주는 자극을 끊임없이 줬다가 화난 중년이 되고요. 그 다음에 남는 건 오래 아픈 노년입니다. 질병관리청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2019년 41.8%였던 성인 남성 비만 유병률이 2020년에는 48%까지 높아졌습니다. 같은 해 30대와 40대 남성의 비만 유병률은 각각 58.2%, 50.7%로 바로 한 해 전인 46.4%, 45%에 비해 눈에 띄게 상승했어요. 지금의 30, 40대는 어쩌면 그 부모 세대보다 기대 수명이 짧을 수도 있답니다. 저자는 또 명상 수련을 평소에 하신답니다. 병원 진료하고 연구하느라 바쁜 노년내과 교수님이 한가롭게 마음 챙김을 한다? 마음 건강이야말로 노화 지연 생활 습관을 뒷받침하는 가장 중요한 원동력입니다. 여러 가지 요인 때문에 탐욕, 분노, 어리석음에 사로잡혀 마음 챙김에서 멀어지는 순간 가속 노화 생활 습관이 모락모락 피어나거든요.
자, 이 책은 노화에 대해서도 많이 알려주시지만 인생을 현명하게 살아가기 위한 철학적, 인문학적 가르침까지 주십니다. 책에서 배운 여러 가르침 중에서 제가 새롭게 실천하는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건강을 위한 단 하나의 원칙, 운동과 이동을 분리하지 말 것. 첫째, 우리 몸은 생각보다 더 많이 움직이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하루 20km를 걷고 뛰는 정도까지는 끄떡없어요. 자, 뛰면 무릎 연골이 닳아서 없어진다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자, 물론 적절한 근골격계 내재 역량을 갖추지 않고 몸이 가분수인 상태, 즉 근육은 부족하고 체중이 과도한 상태에서 견딜 수 없는 부하가 걸리면 관절이 손상됩니다. 하지만 올바른 자세로 적절하게 달리면 오히려 무릎 주변의 근육과 인대가 강화되면서 장기적으로는 관절의 마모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둘째, 더 편하도록 안간힘을 쓸수록 미래에 더 많은 고통을 얻습니다. 자, 이 두 가지를 뒤집으면 단 하나의 원칙이 나옵니다. 운동과 이동을 굳이 분리하지 않는 거죠. 요즘 저는 지하철에서 계단과 에스컬레이터가 같이 있는 곳에서는 계단을 걸어서 올라갑니다. 그리고 버스 한두 정거장 거리는 차를 타지 않고 그냥 걸어서 가고요. 이동이 곧 운동입니다. 이 책을 쓰신 정희원 교수님, 정말 배울 점이 많은 분이고요. 다음에는 직접 모시고 노화에 대해 배우는 시간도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 바쁘신 거 아는데 제가 <laughs> 개인적 팬심으로 모셨어요.
논문을 아무리 써도 만나는 환자분들마다 노년내과 처음 들어본다.
솔직히 저도 처음 들었어요.
그죠. 노인의학과 노화의 개념 이런 것들을 사람들한테 알려야 되겠다. 그러려면 단행본을 써야 되겠다. 이 번아웃이 왔을 이 시점에 제가 번쩍이는 아이디어가 딱 떠올랐네. 아, 이 라는 개념을 가지고 젊은 사람들한테 적용이 가능한 노화에 대한 책을 써야 되겠다. 그리고 이거를 나한테 적용을 해서 내 번아웃을 고쳐보자.
의사도 번아웃이 오는군요.
아, 예, 정말, 네.
진짜 그냥, 그럼 의사도 병가를 가는 건가요? 약간 이제 그런 건 거죠.
거의 뭐 그런 느낌이죠.
예.
근데.